바구닝.
생일 축하합니다.
시계 같은데?
저거 읽어라. 아니야, 거기가 먼저 앞에 있는데? 거기가
공진당이라는 걸 실망하면 잘 읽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야!
아, 왜? 아무것도 안 했잖아.
미쳤나봐. 그거 얼마나 비싼 건데.
왜, 왜? 아, 이거 비싼 거야? 가자요.
가쓰오부시랑 다시마로 하는 메뉴고요. 위에 트러플 오일.
어디야? 맛있어?
식은 이제 직접 키운 매실로 만든 매실차고요. 옆에는 마시산, 마시산 올라간
오빠 백화점보다 여기 낫다. 집에.
우와. 음. 이렇게 큰 박스가 있는데 오랜만에 접시를 쇼핑했어요. 자체 내에서 주방 랜덤 박스를 진행하고 있는데 가격이 삼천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새 제품을 제가 구매했는데 아, 궁금해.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한 뉴욕 배지 오벌 접시 라지 사이즈. 아, 삼십 센티미터구나. 이게 도자기 재질이기 때문에 무게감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이쁘면 돼요. 음, 귀여워. 네, 조금 이런 오염된 물질이 있긴 있네요. 그래서 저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색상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삼천 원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다른 것들이 좀 들어있었으면 좀 더 재밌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요리하는 즐거움도 함께하는 즐거움도 놓치지 않기 위해 저는 쿠쿠 인덕션.
진짜 너무 이쁘게 생겨서 사고 싶다.
끓어넘치는 압력부터 온도 조절까지.
이것도 진짜 이쁜데. 어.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우와. 이렇게. 패키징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이번 제품은 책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한 너에게. 선물 진짜 처음이거든요. 근데 친구가 저 생각해가지고 해준, 선물해준 거니까 진짜 끝까지 꼭 읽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거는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온유 누나에게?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맨날 맨날 나한테 질문하는 거. 저는 질문을 던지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질문을 하거나. 음, 친구야. 아, 이것도 너무너무 제가 잘 사용하겠습니다. 상태 안 좋은 복숭아로 한번 오늘 통조림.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하얀색, 어, 하얀색. 알았어.